네, 안녕하세요. 류영석입니다. 이, 그, 지난주에, 아, 유방암, 오십 대 중반의 유방암 환자분이 이제 두 분이 오셨습니다. 내외간에 같이 왔는데, 사실 뭐 그분이 제일, 어, 질문은, 상담 내용은 어, 유방암 초기에 진단이 됐어요. 그래서, 어, 다행히 항암제는까지는 안 해도 된다. 근데 호르몬제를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하는데, 아, 그게 너무 불편하다. 이 호르몬제 꼭 먹어야 되냐. 뭐 그게 주 상담 내용이긴 했는데, 당연히 호르몬제 먹어야죠. 재발을 방지해야 되니까. 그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뭐 식이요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, 그러던 중에 환자분이 물었습니다. 아, 이 유방암하고 콩하고에 대해서 콩 속에 있는 이제 뭐 아이소플라본이 유방암 환자한테 해롭다, 괜찮다, 갑론을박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저는 어, 그 육식도 안 먹고 제가 근육이 작아서 <clears throat> 단백질 파우더를 뭐 일 년 전부터 계속 먹고 있는데 은근히 걱정되네요. 그래서 예, 단백질 파우더를 언제부터 드셨습니까? 그러니까 암 발병하기가 한 일 년 전부터 어, 먹었습니다. 이 실제로 어, 그래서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. 단백질 파우더는. 실제 이제 그 아이소플라본, 콩 속에 있는 어, 파이토에스트로젠, 식물 에스트로겐이 암 성장을 촉진한다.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어, 한때 난리가 났죠. 어, 실제 이제 호주 식약청에서 어, 이제 그런 걸 올려놔서 또 그거를 또 누가 또 어, 퍼올려서 어, 몇 수년 전에 에, 한국의 국내에서 상당히 난리가 났습니다. 근데 실제 이제 이 역학조사, 역학조사라는 거는 이제 많은 암 환자들의 식사 습관하고 이런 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콩 많이 먹는 사람하고 콩을 별로 안 먹는 사람의 유방암 재발률이 어떻게 되는가를 비교했는 여러 역학조사 논문들이 있습니다. 그 논문에서는 콩을 많이 먹은 사람이 유방암 재발률이 훨씬 더 낮은 걸로 확실하게 결론이 나 있습니다. 그런데 실험실에서 동물 실험을 했는 데서는 어, 좀 명확치 않다. 혹은 어, 콩단백을 먹인 동물들이 유방암이 더 빨리 자라더라. 유방암 발병률이 더 높더라. 그래서 파이토에스트로젠이 유방암의 성장 촉진에 관여가 한다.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분석이 되면 실질적으로 콩, 자연 콩을 먹으면 유방암 재발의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실험실에서 썼던 거는 콩 자체가 아니라 단백질 파우더입니다. 그래 결국은 사람이 콩으로 먹는 게 귀찮으니까 가공해서 추출해서 단백질만 콩에서 추출하는 과정 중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사람 손이 닿은 것 치고 제대로 된 거 없다. 자연적으로 생긴 그대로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식이요법이다. 콩도 마찬가지입니다. 콩 추출물, 단백질 파우더, 유방암에 상당히 해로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그분이 제가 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이고 오늘 참 잘 왔습니다. 큰 거 얻어가지고 갑니다. 아마 이 사람이, 그 남편분의 얘기입니다. 아마 이 사람이 유방암이 그렇게 갑자기 확 올라온 것도 단백질 파우더를 일 년 전부터 먹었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지요? 라고 물어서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가능성은 있습니다. 라고 대답을 해드렸습니다. 단백질 파우더, 유방암 환자분은 상당히 조심하십시오.